공육공 특수부대 건널 수 없는 강편. 오늘부터 채린이 넌 내 부사수야. 어떻게 깎는지 잘 보고 익혀두라고. 어? 네. 잠깐 여기서 드릴 말씀은 그 당시 개념 없이 만화를 그린 바람에, 물론 지금도 개념이 없지만 정우석이 덕구랑 신교대 동기이면서 채린이 후임인데 여기서 갑자기 선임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개념, 그 당시 개념이 없이 그려서 족보를 지금 지 마음대로 그려놨었군요. 되돌아보니까 이런 실수가 있었습니다. 보시는 여러분 대단히 죄송합니다. 아, 그리고 무엇보다도 교보재를 많이 활용해야 해. 아, 연습보다 좋은 스승은 없어. 차각차각 차각차각 차각. 오, 채린이가 오늘부터 깍새 부사수야? 좋아, 나부터 깎아봐. 훌렁. 해봐. 예, 예, 예. 차각차각 차각차각 차각. 오호라, 부드러운데? 확실히 여자 손길이라 느낌이 달라. 음. 나도 나도 나도! 기다리십시오. 곧 깎아드리겠습니다. 아, 뭐야, 내가 부사수 연습할 때 아무도 안 도와주더니 참 너무 잘하십니다 이거. 짜식아, 채린이가 너랑 같냐? 면도도 부탁해요 아가씨. <laughs> 저 여자 보지 마시고 전으로 봐주십시오. 쟤 맨날 저 소리냐? <laughs> 아, 뭐, 아. 이씨, 이씨. 지가 대머리, 님이. 난 왜 머리털이 없는 거야, 젠장. 그렇다고 아끼는 코털 깎아달라고 할 수도 없고, 이거 젠. 과감히 깎으십시오. 어, 뭐, 이, 뭐. 까짓거 사랑하는 사람과 가까워질 수 있는 기회인데 콧수염이 대수입니까? 바, 방울이 너, 너, 씨. 저도 면도 부탁드립니다. 뭐? 너 미쳤냐? 거의 기른 수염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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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잠깐만요. 얻은 만큼 잃으셨군요. 꺼져, 새끼야. 너 몰라, 남자의 로망을. 이거 사랑이라 바꿀 수 없는 미묘한 문자, 이 새끼. 가서 배드대기나 해. 더 잘해, 새끼야. 와와와와와. 공육공 특수부대 끝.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